예, 안녕하세요. 마술사 허정욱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폐 마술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자리에 왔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 지폐 마술인데요. 이 지폐 마술은 여러분들이 회사 동료들하고 회식할 때나 아니면 친구분들이랑 술자리에서도 이렇게 쓰면 아주 좋을 그런 마술입니다. 자, 그러면 지폐 마술이니까 지폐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지폐보다는 친구나 직장 동료분한테 지폐 마술을 보여줄 테니까 지폐를 두 장만 달라고 하세요. 5,000원짜리든 10,000원짜리든 50,000원짜리든 상관은 없지만 각기 다른 두 장을 좀 이렇게 빌려달라고 하면은 직장 동료분들이 아니면 친구분들이 이렇게 지갑을 꺼낼 겁니다. 그러면 웬만하면 50,000원짜리랑 10,000원짜리를 달라고 하세요. 자, 50,000원짜리, 10,000원짜리. 그렇게 해서 이렇게 두 장을 준비를 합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50,000원권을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반을 접고 다시 살짝 V자 모양으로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접어놓고, 그리고 10,000원짜리를 그냥 반으로 접어서 다시 또 반으로 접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50,000원권, 10,000원권. 그래서 이 50,000원권 사이에 10,000원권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럼 여기를 딱 잡고 지폐가 통과하는 걸 보여주겠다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50,000원짜리가 멀쩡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옆에서 보던 분들이 와 하고 박수를 막 쳐줄 거예요, 아마. 그러면서 오늘은 특별히 내가 이 지폐 마술을 알려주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더 보여주는 거죠. 이제 접어서 다시 한번 통과를 시켜주고, 그러면 또 사람들이 와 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더 보여주고요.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하고 나면 사람들이 막 되게 궁금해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오늘 이 지폐 마술의 비밀을 알려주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이 지폐 마술의 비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00원권을 반을 접고 또 10,000원권을 이렇게 또 반을 접어서 다시 또 반을 접어서 이렇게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사이에다 끼웁니다.
끼우고 사실 이 지폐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어떤 식으로 내려가는지 천천히 제가 내려보겠습니다. 천천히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순간적으로 빨리 내리게 되면 그냥 통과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신기하죠? <laughs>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려보겠습니다. 천천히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약간 우리 눈이 이 빨리 통과하는 거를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신기해서 이렇게 통과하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직장 동료분들이나 친구분들한테 마술을 보여줬으니 제가 용돈으로 잘 쓰겠다면서 이렇게 주머니에 넣으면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끝!